운동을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50대 중년 남자입니다. 엄청난 폭염입니다. 밭작물은 타들어가고 논에 물은 말라가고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. 근심 걱정해봐야 축나는 건 내 자신, 내 몸입니다. 어차피 닥칠 일은 닥칠 일이고 오늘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다 하면서 해야 될 운동 피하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수행 실행하는 겁니다. Pull-up, dips, shoulder press 도전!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다. 포기하지 않는다. Pull-up, dips, shoulder press, dips, 도전! 포기하지 않는다. 지금 뭔가 하고 있다. 뭔가 꾸준히 하는 모습을 남긴다. Shoulder press 도전! 13kg 아령을 가지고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뭔가를 해냈다. 화이팅!